여순 사건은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처음으로 발생한 대규모 무력 충돌이었습니다. 사건의 주요 배경된 지역들에서는 막대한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했으며 오늘날에도 여순 사건은 부정적 시선과 낙인을 극복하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양중학교에서는 육인의 레전드들이 여순 사건에 대하여 공부하고 토론하여 현장 체험을 통해 역사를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로 이 일간의 여정을 위해 고군분투하였습니다.
네, 사건은 당시 여수 순천에 자리하던 십사 연대 부대가 정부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발생해, 발생한 사건입니다.
한국 세계사, 한국 세계사 같은 거 있지 않을까?
민족 반역자 행위들을 처벌하겠다. 그리고 노동자들에게
이런 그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그 여수 반란 사건에 대해서 어, 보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 좌익, 우익 대립으로 이렇게 빚어진 민족사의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먼저 여수를 향해 차에 몸을 실은 육인의 레전드들은 설레임 반 기대 반으로 사단법인 여수사회연구소를 방문하고 여순 사건의 현장을 가봄으로써 더 절실하게 몰랐던 부분까지 역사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여순 사건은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 기억, 전승되고 있지만 아직도 풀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번 여순 사건을 주제로 육인의 레전드들은 전남의 이곳에 이러한 사건들이 있었던 것조차 모르고 학생으로서 가슴 아픈 기억들로 역사의 현장으로 사라져 갈 처지에 놓였지만 기성세대들이 풀어야 할 과제이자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과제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번 여순 사건을 주제로 육인의 레전드들은 전남의 이곳에 이러한 사건들이 있었던 것조차 모르고 학생으로서 가슴 아픈 기억들로 역사의 현장으로 사라.
어, 어른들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문제이기도 하니 어, 꼭. 현장 체험학습을 통해서 여순사건에 대해 많이 공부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전남 학생으로서는 정말 슬프고 유감인 사건입니다.
여순사건에 대해서 알아서 좋았고 여순사건 희생자분들이 억울하게 돌아가셔서 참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상규명이 빨리 되었으면 합니다.
여순 사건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 현장 체험학습을 통해서 더욱 자세하고 정확하게 <clears throat> 알게 되어서 유익했고 이번 여순 사건 희생자분들께는 안타깝다고 생각하면서 역사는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돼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이번 현장 체험학습을 통해서 안타까운 여순사건에 대해 체험했고 하루빨리 특별법이 제정되기를 기대해봅니다.
현장 체험학습을 통해서 여순 사건에 대해 배웠고 여수 순천에서 희생당하신 희생자분들에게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던 많은 분들이 진상규명을 하지 않았다는 게 저는 학생으로서 이해가 잘 되지 않지만 이런 일은 다시 반복돼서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펼쳐진 어느 민주화 운동보다 더 진일보하게 전개되어 우리 학생들이 역사를 바로 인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것입니다.